구독해, 좋아요 눌러. 안녕하세요, 디바. 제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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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니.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디바제니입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남성분들한테 완전 희소식이에요. 왜 남성분들 중에 그 옆에 되게 붕 떠가지고 항상 아침마다 여기 죽이느라고 고민 엄청 하시는 분들 계시죠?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되게 지금 바보 같았지? Come on, boys! Come on, boys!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제니가 대신 리뷰해드립니다. 물건을 하나 가지고 왔어요. 들어는 보셨나? 구렛 다리미! 제가 오늘도 여전히 역시나 변함없이, 누가 보면 저 진짜 지마켓 홍보 대사인 줄 알겠는데, 지마켓에 구렛 다리미를 치면은 가격은 한 이만 팔천 원 정도 하거든요. 아무튼 이 제품은 <laughs> 좀 이렇게 허름하게 왔어요. 배송에 있어서 조금 약간 문제가 있었나 봐요. 이걸 던지셨는지 어쨌는지. 아니, 이게 되게 고급지게 이렇게 소개를 하고 싶었는데, 네. 이렇게 보기는 했는데 사용은 안 해봤어요. 그래서 일단 여러분들하고 같이 사용을 해보고 제가 오늘도 낱낱이 제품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릴게요. 자, 박스 안에는 요게 있는데 요게 뭐냐? <laughs> 이게 뭔지 알겠지? 이렇게 쓰면 인디안. 이거 무슨 그 게임 캐릭터에 이런 거 좀 많지 않아요? 사과를 먹여라! 요런 제품이 하나가 들어있고요. 이거는 사용 방법이고요. 이게 들어가 있어요. 여기 보면은 자세히 보시면 여기 꼽는 데가 있거든요. 충전하는 데가 있어요. 이, 여기다가 충전을 한 다음에 열이 올라오면 쓰면 되나 봐요. 근데 제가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위해서 한번 해볼게요. 아시겠어요? 괜찮으세요? 전 조금 <laughs> 괜찮지 않아 보여요. 지금 굉장히 구려 보여요. 이거를 여기다가 하고 충전을 시켜볼게요. 아, 어, 잠깐만요. 아, 지금 충전시키는 중이에요. 근데 막 불이 들어오거나 이러진 않네요. 충전을 시키는 동안에 어떻게 해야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비교를 확실하게 해볼 수 있을까? 여기를 더 붕 뜨게 할게요. 그쵸? 그쵸? 아, 뜨거워! 여기를 띄우는 건 굳이 의미가 없을 것 같아서 여기만 띄웠어요. 뭐야? 이렇게 해서 쓰는 거 맞지? 불량? 반품? 뭐야? 여기까지가 끝인가 보. 이만 팔천 원이나 줬는데 다른 걸로 해볼게요. 된다! 돼요! 이게 부속품으로 들어있는 걸로 연결해서 충전을 했을 땐 안 되는데 그냥 핸드폰 충전기 있잖아요. 이걸로 하니까 되는데요 또? 자, 골고루 열이 들어오는지 확인 한번 할게요. 솔직히 말하면 근데 지금 이 부분은 또 열이 안 들어와요. 그러니까 이 부분만 열이 들어와요. 자, 그러면은 일, 이 분 동안 열을 충전시키라고 했으니까 제가 이제 열을 뺄게요. 이거를 빼고 바로 쓸게요. 그러니까 여기를 누르고 싶은 곳에다가 이렇게. 자, 남성분들 여기 누르고 싶어 하실 거 아니에요? <laughs> 남성분들이 <laughs> 아유, 못하겠어. 야, 나 너무 못생겼잖아. 군밤 얼마예요? 하나만 사줘. 아, 일 분에서 오 분 정도 착용을 권장한다고 하니까 저는 오 분, 최대 맥시멈 오 분을 한번 해볼게요. 근데 바로 열이 식었어요. 그 내가 갑자기 생각해본 게 있는데 이거를 여기다가 계속 꽂아서 충전을 시키면 열이 계속 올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더 빨리 이게 붙을 것 같은데요? 머리카락이 탈 정도의 뜨거움은 아니에요. 뜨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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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뺄래. 와, 나 오 분 동안 이러고 있어야 돼? 근데요, 오 분 더 일찍 일어나야 되잖아요. 오 분 더 일찍 일어나고 예쁜 머리하고 밖에 나갈래요? 오 분 더 자고 부시시한 머리로 나갈래요? 잘 생각하세요. 뭐 그 결정은 본인이 알아서. 네, 이제 지금 오 분이 지났거든요. 얼마나 들어갔나 한번 볼까요? 따다다다다. 없애겠습니다. 없애라! 응? 어때요? 여러분들이 판단해주세요. 잉? 에? 띠용! 다른 부분은 잘 모르겠지만 여기 제가 아까 볼륨 넣어놓은 데가 많이 죽었어요. 확실히. 근데 대신 쓰실 때 이렇게 머리가 요렇게 붕 뜨잖아요. 머리를 다 한 올 한 올 내린다는 듯이 이렇게 천천히 해가면서 이렇게 써주셔야 돼요. 이거네! 귀가 여기 있고 이게 이 뒤로 가야 돼요. 이렇게 쓰는 방법이네. 그러면 제가 다시 한 번만 해볼게요. 이렇게 씌워주시는 거예요. 이거예요. 이렇게 하고 기다리는 거죠. 기다려, 기다려! 슉, 피슈. 많이 붙었니? 구렛나루들아? 슉. 붙었어! 붙었어. 봐봐요, 봐봐요. 이렇게 죽은 거 보이세요, 여기? 이 부분이 확 줄었어요. 아, 근데 두 번 한 것도 있기는 해. 먼저 이 제품에 대해서 단점을 얘기를 하자면 이 부분만 열이 들어오기 때문에 이 뒷부분은 열이 들어가지 않아요. 그래서 결국에는 또 이 부분은 다 손으로 머리를 이렇게 딱 죽여줘야 되기 때문에 뒷부분도 죽여진다 라고 하면 와, 완전 추천드려요. 근데 약간 조금 애매해요. 장점은 일단 열 전도가 빨라가지고 충전기를 끼우자마자 열이 확확 올라와요. 아침에 되게 바빠도 이걸 이렇게 딱 껴놓으면은 쉽게 죽일 수는 있을 것 같아요. 뭘 자꾸 죽인대. 말이 조금 그런데 어, 쉽게 누를 수는 있으실 것 같아요. 아이, 그냥 겨울에 귀마개로 놨어요. 귀마개가 아닌 게 귀가 다 이렇게 나와. 귀마개로 쓰기도 약간 조금 그런데.
제가 오늘 이 제품 남성분들 옆에 붕붕 뜨시는 분들을 위해 제가 이거를 조금 리뷰를 해봤는데요. 저는 장단점이 있어서 추천입니다, 비추천입니다 보다는 그냥 여러분들이 판단은 알아서 하시는 걸로 남겨둘게요. 좋은 점도 있고 단점도 있었어요. 아예 제니니, 나는 이런 거 없어도 드라이로 되게 머리 잘 누르는데? 하시면 굳이 저는 추천하지 않아요. 나는 정말 곰손이다, 머리를 어떻게 누르는지 일도 모르겠다 하시면 한번 해보세요. 저는 다음번에 다시 좋은 영상 가지고 올게요. 혹시라도 좋은 아이디어 있으시면 댓글 꼭 써주시고요. 좋아요와 구독 한 번만 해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